지난 2010년 공개된 금속활자 증도가자의 학술 연구 결과가 오늘 공식 발표됐습니다. 경북대 산학협력단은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로 인정받아온 직지심체요절보다 최소한 100년 이상 앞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국립문화재연구소의 증도가자 학술 연구를 담당한 경북대 산학협력단은 학계 전문가 30여 명과 함께 109점의 증도가자 활자를 검증했습니다. 활자에 남은 먹을 채취해 분석한 결과 1377년 직지심체요절보다 최소한 100년 이상 앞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방사성탄소연대측정을 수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 측정을 한 결과 대략 1100년에서부터 1200년 정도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활자의 금속 성분 분석은 물론 서체 역시 이 같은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통일신라 이래로 특히 이제 정자체의 경우에는 주로 구양순류의 골격이 있고 획이 명료한 그런 글자체가 유행합니다. 본 금속 활자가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그동안 증도가자 최초 연구자와 이를 검증한 경북대 산학협력단의 책임자가 동일인이라는 점과 증도가자 출처 논란도 있었지만 이번 공식 연구 결과 발표로 문화재 지정 절차도 조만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이 금속활자 인쇄 또는 출판 문화가 세계적으로 그런 어떤 우수한 그런 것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증도가자는 직지심체 요절이나 구텐베르크와 달리 활자로 발견돼 그 가치는 더욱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